중독치유, 회복 제일 단계에서 우리는 도박행위에 무력하며 그로 인하여 우리 생활을 정상적으로 할 수 없게 되었다는 것을 깨닫고 시인했습니다. 토론 주제 일. A. 나는 언제 처음으로 도박 중독의 심각한 문제를 감지하거나 알게 되었나? 이천구 년 답글입니다. 저는 도박으로 모든 생활이 흐트러지면서 문제의 심각성을 일찍부터 감지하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나 그때는 벌써 중독이 된 상태라 도박하는 그 자체가 중요하지 생활이나 가정이나 어느 것도 제 눈에 들어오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도박하는 그 짜릿한 쾌감을 무지하게 즐겼던 것 같고 그러는 과정에 많은 손실과 빚으로 걱정하고 무서워하면서 만회하기 위해 더 깊은 도박의 늪으로 빠져들어갔던 것 같습니다. 도박을 계속하다 보니 더 많은 거짓말과 위선으로 삶을 살게 되고 잠을 설치고 두려움과 걱정으로 심신이 피곤하고 짜증이 나며 성격 자체가 난폭하게 변해가고 있었습니다. 완전히 미쳐가는 과정이었던 것 같습니다. 천구백팔십오 년부터 천구백구십 년까지의 일 차 중독은 카지노 블랙잭, 그리고 다시 재발해서 천구백구십구 년부터 이천칠 년 일월까지 이 차 중독은 주식입니다. 돌이켜보면 아주 서서히 찾아오는 도박 유혹을 자기도 모르게 슬며시 발을 들여놓으면서 마취가 되듯 모든 것을 잊어버리고 심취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도박과 관련된 여타의 것과 멀어지고 끊고 조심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천십오 년 오월 이십이일 금요일 답글입니다. 처음에 중독으로 빠져들 때는 중독이 뭔 줄도 모르고 빠져들었기에 심각성을 알 때는 돈을 많이 잃고 난 다음이었던 것 같습니다. 조절이 안 되고 일상생활을 할 수 없었던 상태. 지금은 처음의 경험들이 먼 기억으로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 구 년 단도박 후 재발을 경험하면서 중독의 심각성을 감지한 것도 돈을 많이 잃고 나서입니다. 주식에 투자하기 시작하면서 아내도 저도 다시는 도박은 안 하겠지 착각한 것이 실수였습니다. 이런 잘못된 생각을 갖게 된 것도 구 년 단도박 이후 단도박 모임에 나가지 않고 믿음 생활도 잘하지 않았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처음에는 잘 투자한다고 시작했는데 어느 시간이 지나자 옛날에 도박 습성이 나오면서 데이트레이딩, 마진, 옵션, 페니스탁 등 위험한 것들에 손대기 시작하면서 문제의 심각성을 깨닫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많은 돈을 잃고 있었고 빚도 있고 조절을 할 수 없는 상태라 아내에게 솔직히 얘기할 수가 없었습니다. 용기가 없었죠. 이제 다시 이 사실을 알게 되면 다가올 모든 것들이 겁이 났었습니다. 이혼에다가 빚 감당의 부담, 앞이 그저 막막했었으니깐요. 여하튼 이천칠 년 아내의 마지막 용서로 다시 시작하는 마음으로 단도박 팔 년째에 다가서고 있습니다. 이제 단도박 구 년이 아니라 평생 단도박을 목표로 삼고 조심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할 수 있는 방법으로 첫째, 십이 단계 회복 프로그램 중에서 제십 단계를 무지무지 중요하게 생각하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잘못이 있을 때는 즉시 시인하는 것입니다.
심각성을 인지하기 전에 잘못된 것이라 생각하는 순간에 즉시 시인하고 용서를 구하고 바른 길로 방향을 바꾸는 것입니다. 바로 이것을 연습하고 훈련하면서 습관으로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기 위해서 모임에 꼭 참석하는 것을 습관으로 만들었습니다. 제 삶의 최우선 순위입니다. 그리고 잘못을 매번 체크하고 반성하기 위해서 매일 기도와 묵상으로 참회하고 위대한 힘의 뜻을 깨달아갑니다. 무엇이 바른 삶인지 깨닫고 실천하기 위해서입니다. 현재 이 순간의 삶들이 편안하고 평안합니다. 정직을 실천하고 잘못을 즉시 시인하면서 삶의 좋은 습관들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늘 도박 중독자임과 죄인임을 시인하면서 제 자신이 누구인지 잊지 말고 조심하면서 바른 생활을 지켜나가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저에겐 이런 과정의 삶이 도박을 억제시키면서 저의 치유를 평생 지켜주지 않을까 생각해봅니다. 깊은 영적 성숙도 함께 이루어지면서 전인적인 치유가 이루어질 것이라 생각됩니다. 감사합니다. 아틀란타 토니.